용이 승천하는 격이에요. 그래서 일이 슬슬슬슬 풀리는 거야. 근데 뭐 망가질이 있다고 해서 망가질이 다 잘 풀리진 않을 거 아니야.
네네네.
그래도 일이 그 전보다는 슬슬슬 풀린다. 안녕하세요. 일월신궁의 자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갑진년의 주인공분들이시죠?
네.
우리 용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질문 드려볼 건데요. 용띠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상반기까지는 좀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 많을까요?
이분들은 딱히 상반기에는 뭐 이렇다 저렇다 하는 이벤트는 없어요.
네.
그러니까 조금 아 힘들다 이 소리를 좀 많이 하셨을 거야. 상반기에는. 왜냐면은 지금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 나가는 삼재란 말이지.
네네.
생일이 지나신 분들은 나갔을 거고, 그래서 조금 삼재가 힘들게 지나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 힘들다 이 소리를 아마 달고 사셨을 것 같아.
아, 네.
근데 하반기에는 좋아. 좋아요. 하반기에는.
아, 그런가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하반기에 과연 어떤 소리가 이제 용띠분들 입에서 나올지 한번 알아볼 건데요.
그렇죠.
용띠분들 하반기 운세 좀 어떨까요, 선생님?
우선 첫 번째는 00년생이야.
네. 네네.
너무 생소해. 00년생인데 이분들은 경진생이거든요.
네네.
25살이야. 이분들은 취직 준비하고 있으면 취직도 굉장히 잘 돼. 그리고 대학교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네네.
학업운도 좋아요. 이분들은. 그리고 연애운도 좋아. 다 좋은 거야.
아, 진짜요?
네, 괜찮아요. 다 좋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도전해보고 뭐든지 다 해보세요. 괜찮아. 뭐 이렇게 막 주춤주춤 하지만 마시고.
네네네.
근데 요것만 조심하시면 돼.
네네.
7월, 8월, 9월에
네네.
인간 망신수가 좀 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망신이 들 운이 좀 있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조금 인간들 때문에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요 입으로 구설, 이것도 구설.
아.
어떻다 저떻다. 그래서 이 7, 8, 9월 달에만 조금 조심하면 나머지는 다 좋아요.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7, 8, 9월만 잘 넘어가시면은 크게 문제 없을 거로 보입니다.
네. 네, 네.
그 다음 37살 용띠분들은 좀 어떨까요?
이분들은 무진생 88년 된 분들이고
네.
그럭저럭 괜찮아. 그럭저럭 괜찮고 뭐 크게 나쁜 게 없어요. 그냥 그럭저럭 괜찮아. 근데 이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사실은. 그럭저럭 괜찮은 게.
그렇죠. 네.
올해는 나가는 사람들, 특히 무진생 분들은 이 삼재가 나가고 나면 이분들 또한 7월, 8월, 9월에 시험운도 좋아.
네.
내가 만약에 좀 뭔가 시험 준비하고 있고 공부 준비하고 있으면은 시험운도 좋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의 운도 좀 괜찮아요. 그래서 내가 승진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사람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고, 아니면 내가 이 일이 좀 잘 맞네 이렇게 좀 직장에서 좀 내가 괜찮게 이렇게 좀 도는 거지.
네네.
소문도 돌고 하는 거지.
네네.
이 무진생들은 그럭저럭 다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뭔가 무난무난한 게 어떻게 보면 요즘에는 가장 좋은 거잖아요.
이게 제일 좋은 거야.
네.
무난한 게.
안정적으로.
그쵸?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 그럼 우리 49살 용띠분들은 좀 어때 보이시나요?
이분들은 76년생 분들이고 병진생이고 49살인데 10월이나 11월 달 정도에 내 부모님으로 인해서 조금 근심할 수 있고 걱정거리가 좀 생길 수 있어요.
네. 네.
뭐 부모님이 아프시다든지 뭐 부모님이 뭐 사고로 당해서 다치셨다든지 뭐 등등으로 인해서 이것만 조금 내 걱정 근심만 조금 빼면 후반기는 괜찮아요.
네네.
근데 아무래도 조금 부모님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신경 쓸 일이 있다 보니까 괜찮다라고 말하기가 좀 뭐하긴 하지만 그래도 요것만 조금 빼면은 괜찮고 이유가 있어.
아, 그래요? 네. 음,
왜냐면 4월, 5월, 6월 달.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다 음력이에요. 양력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지금 여름으로 들어선 거예요.
네네네.
사주적으로 봤을 때는.
네네.
그래서 지금이 음력 5월 달이 됐거든요.
네네.
그러면 음력 4월, 5월, 6월 달이 여름에 들어서면서 용이 승천하는 격이에요. 그래서 일이 슬슬슬슬 풀리는 거야.
음,
근데 뭐 망가질이 있다고 해서 망가질이 다 잘 풀리진 않을 거 아니야.
네네네.
그래도 일이 그 전보다는 슬슬슬 풀린다.
그건 너무 좋네요.
그렇죠. 좋아요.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49살 용띠분들도 화이팅 해주시고, 그 다음 61세 우리 용띠분들은 좀 어떤 운기 들어와 있을까요?
네. 이분들이 올해 환갑이에요.
네.
64년생이고 갑진생이야.
네네.
올해가 갑진년인데 이분들이 갑진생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올해 환갑인데 이분들은 동주운이 들었다고 우리가 표현을 해요. 네, 동주운이 뭐냐면 나랑 똑같은 사람은 더 있는 거야.
동주운이요?
그래서 이런 동주운이 들었을 때는 특히 내 생일이 9월 달이다, 10월 달이다 하시는 분들은 생일 챙겨 먹지 마세요.
음,
환갑잔치 하지 마시라고.
음, 네네네.
잘못하면 삶아질 수가 있어.
아, 진짜요?
내가 괜히 좀, 왜냐면 이 동주운이라는 게 나하고 똑같은 사람이 더 있다고 그랬잖아.
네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좋은 일은 나 혼자 가져야 되는데 나랑 똑같은 사람이 한번 나눠 가지는 거야.
아,
그리고 나쁜 일은 또 두 배로 오는 거야.
네네네. 아,
그래서 이 동주운일 때는 사실은 생일 챙겨 먹지 말라 그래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생일 챙겨 먹지 마시고 자식 때문에 좀 속 썩을 수도 있어.
네네네.
이분들.
음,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 조금 후반기는 조금 조용하게 지나가시는 게 좋다. 이미 생일 챙겨 먹으신 분들은 뭐 어쩔 수가 없고, 근데 이제라도 아시는 분들은 챙기지 마시고요.
네. 네네네.
그리고 사고 수 있으니까 멀리 가지 마시고, 조금 후반기에는 조금 그냥 얌전히 계시면 돼.
음, 아, 네네네.
조금 조용하게 계시면 괜찮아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하반기에는 뭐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조심해야 될 부분만 조심하시면 나머지 부분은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마지막으로 그러면 73세 용띠분들은 좀 어떨까요?
이분들은 임진생분들이고 52년생, 73살이신 분들인데, 만약에 지금 내가 좀 몸이 아프다, 내가 좀 약간 좀 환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위독하실 수도 있어요.
네네. 네네.
병세가 좀 심해지실 수도 있고, 그래서 조금 신경도 많이 쓰셔야 되고 건강 쪽으로다가.
음, 네네.
그래서 매사 그냥 돌다리 두들기듯이 주의도 좀 둘러, 이게 주의를 조금 조심하시고, 조금 매사 조금 이렇게 조금 천천히 다니시면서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네네.
이분들은. 왜냐면 조금 내가 아픈 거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좀 그걸로 인해서 마음고생을 좀 할 수가 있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너무 심해지지 않게 관리 잘 하시라고 이분들은.
알겠습니다. 그러면 건강 쪽만 조심하시면 나머지 뭐 가정적인 부분에서는 괜찮을까요?
왜냐면 내가 아픈 거로 인해서 그것 때문에 집안이 조금 그렇잖아.
네네. 네네.
누가 아픈데 뭐 집안이 막 화목하겠어요? 뭐 웃음이 나오겠어?
음, 음.
야, 그것 때문에 조금 집안이 좀 조용해질 수 있고 말수가 줄어들 수도 있어.
아, 네네.
근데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좀 많이 건강을 챙기시라고요.
아, 미리미리.
예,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용띠분들 하반기 운세 나이대별로도 알아보았고, 그러면 오늘 말씀해주신 거는 어떻게 보면 전반적인 운세이기 때문에 좀 더 궁금하고 정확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개개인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